자, 그럼 이제 지금은 아까 이제 요 미네랄과 젤라틴의 어떤 이해관계, 돼지관절염 치료법에 대해서, 닥터월렉의 돼지관절염 치료법에 대해서 우리 미네랄을 이제 콜로이드 미네랄을 대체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낙스 젤라틴, 이 손톱 영양제인 낙스 젤라틴을 대신해서 요 돈디 젤라틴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저희 이제 아미네타 미네랄이고요. 그리고 요 젤라틴은 지금 산미 젤라틴이에요. 요게 이제 11,900원. 쿠팡에서는 회원화해서 요 사이트에 가입하면 11,900원에 살 수 있고요. 하나에 배송비가 3,000원 별도인데 뭐 5개를 사면 더 이제 저렴해지는 거죠. 네. 그리고 제일 싸더라고요. 또 국내산이고 이 산미 요 산업이 이 젤라틴의 이제 제조 유래가 제일 깊고 아주 제일 많은 곳에 이렇게 활용되고 있는 그 젤라틴입니다.
쿠팡.
그 쿠팡에도 이게 치면 나오죠.
쿠팡은 비싸.
지금 여기 녹음하는데 그런 얘기를 자꾸 하면 이게 다 들어가지 않겠어요? 네. 어차피 괜찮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걸 활용해서 한번 해보시죠. 500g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그 닥터 원렉은 뭐냐면 오렌지, Minute Maid orange juice, 칼슘 강화 Minute Maid orange juice를 5온스를 넣으라 했어요. 5온스라는 것은 1온스가 영국에서는 28.41ml, 미국은 29.57ml야. 그러니까 약 30ml, 30cc라고 보면 되는 거죠. 밀리리터하고 cc하고 같은 대등한 단위라고 보면. 그럼 요게 이제 눈금이 30ml 여기 꽉 차 있는 게. 근데 요 꼭대기까지 하면 40ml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한 뚜껑 정도다 보면 되는 거예요. 눈금으로 30ml에서 40ml 정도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요게 이제 Minute Maid orange juice를 5온스를 두라 그랬어요. 그러면 약 140에서 150ml. 요 컵이 약 170, 180ml 정도 들어가요. 꽉 찼을 때. 그러니까 약 한 3분의 2 정도 이렇게 뭐 아니면 다 채우면 더 좋고, 요거를 Minute Maid orange juice를 이거를 타고 그 다음에 이 미네랄을 1온스니까 1온스를 두라 했거든요. 30ml 정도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낙스 젤라틴을 약 반 온스니까 15ml 정도 넣는 건데 요 계량컵의 절반 정도인데, 우리는 이거를 만약에 넣게 되면 이것이 하나 가득 또는 2개 이상 들어갈 거예요. 이 숟갈로 수북히 넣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훨씬 유리하죠. 그죠? 이걸 만약에 콜라겐 제품으로 스틱에다 2g짜리, 3g짜리 아침 저녁 하나씩 먹는다면, 네? 하루에 4g 먹는다, 5g만 먹는다면 150mg이 한 달치지만 우리 이게 500g이니까 사실 이거 그렇게 세 스푼씩 이렇게 수북히 먹잖아요. 아침 저녁 먹으면 보름 정도도 못 먹을 수 있어요. 대신 많이 먹는 거죠. 그죠? 이 미네랄이 이것을, 이 젤라틴을 붙잡고 내 몸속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젤라틴의 효능 아니면 이 미네랄과 젤라틴과 이제 조화된 이 돼지 관절염 치료법 건강에 대한 내용은 요 전 영상에 담았으니까 그것을 보시고 참고하고 요번 요 시간에는 요 젤라틴을 풀어서 먹는 방법만 제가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따볼게요. 이거 새 거니까. 자, 이렇게 따면 따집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녹차나 메밀차나 이렇게 준비하는데 각종 허브차 뭐 이런 거 준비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꿀도 좋고 저는 메밀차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커피도 여기다 타면 됩니다. 제 여기 호주머니에 커피를 가져왔는데 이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요것도 사용해도 돼요. 자, 그럼 먼저 제가 요거를 커피포트에서 물을 끓였어요. 자, 우리 여러분 정수기 물 끓이고 있죠. 아니, 물 끓여도 되고 커피도 끓여도 됩니다. 자, 여기다 요 컵은 약 400ml 정도 들어가는 물컵이에요. 네? 유리컵. 여러분 이 시장에 가면 좋죠.
2배 되네.
네. 그럼 여기다 제가 뜨거운 물을 이렇게 합니다. 했죠? 이렇게. 꽉 채우면 안 돼요. 젤라틴도 넣어야 되니까. 미네랄도 넣어야 되고. 약 5분의 4 정도를 제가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 뜨거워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티백을 한번 담아볼게요. 티백을 여기 담으면 어떨까요? 녹아나죠? 녹아나요, 이렇게. 그죠? 이게 녹아나는데 약해요. 이 여기에 있는 티백에 있는 것들을 쭉 빼내 먹어보려면 여기 미네랄이죠. 여기 조금만 이렇게 넣어도 진하게 더 진하게 우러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 진하게 우러나올 때 충분히 우러나오게 하고 요걸 이제 빼냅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미네랄을 계량컵으로 한 뚜껑을 넣겠습니다.
원액, 원액.
원액입니다.
예.
흔들어야 돼요. 미네랄 비중이 있어서 무거운 게 가라앉죠. 여기 하나 놓습니다. 원래 두 뚜껑을 넣는데 이게 차잖아요. 그죠? 그렇게 두 개 넣으면 녹는 속도가 차니까 더뎌질 수 있어서 하나를 넣는데 미네랄을 넣게 되면 어쨌거나 이 내용물들이 잘 풀어서 잘 녹아나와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넣고 나중에 다 하고 나서 한 뚜껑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커피를 먹고 싶으면 커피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이 지금 메밀차를 먹는 거예요. 이 메밀차.
예.
젤라틴이 무색, 무취, 무맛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주 점성이 진한 젤라틴 메밀차를 먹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거 커피를 한번 넣어볼까요? 커피? 커피도 한번 넣어보죠. 커피라고 하면 커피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메밀하고 커피가 혼합된 걸 먹는 거죠.
음.
나처럼 이렇게 두 개를 먹는 사람은 없지만 이거 실험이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기호를 타서 넣으면 되는 거죠.
예. 뭐 레몬차 하면 제일
네. 레몬을 넣어도 되고. 그죠? 그럼 제가 여기서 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수북히
양을, 예.
하나.
하나,
여기서 이걸 여기다 담그면 안 돼.
아, 예.
담그면 이게 젖어가지고 이게 <laughs> 여기 끄적끄적 해가지고 여기 한 바닥 위 쫙 달고 떨어지지도 않아요.
예, 예, 예.
하나, 둘,
하나, 둘, 네 개, 세 개,
세 개만 하겠습니다.
예, 세 개.
아, 세 개.
세 개 정도는.
세 개 하고요.
예.
자, 이렇게 했죠? 그럼 막 이제 이렇게 뚝뚝 녹아내리잖아요. 이렇게.
예.
막 이렇게. 그죠? 떨어지죠?
예.
떨어지죠, 이게.
아, 밑으로 떨어지네.
네.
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미네랄 안 넣은 것보다 미네랄 넣을 때 더 빨리 떨어져. <laughs> 이게 잡아당기는 효과가 있는 거지, 이게.
예, 예.
예. 위에는 요렇게, 그죠?
예.
요렇게, 예, 있어요.
좀 이렇게 저으면 안, 예.
자, 그럼 저어야죠, 이제. 자, 지면 되는데 이 숟가락하고 저어도 되고, 이 젓가락도 한 두 개 정도로 해가지고 뺑뺑 돌리면 돼, 이렇게.
아니, 아까 조금, 예, 젓가락으로. 예, 젓가락으로 한번.
그 숟가락보다 나는 집에서 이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예.
그러니까 빨리빨리 돌려야 돼, 빨리빨리.
밑에 깔아앉았네.
예, 예, 깔아앉죠. 깔아앉죠. 당연히 깔아앉죠. 물이 식으면 이게 안 돼.
예.
예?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여기다 넣는 건 아니에요. 미닛 메이드 오렌지 주스를 여기다 넣으면 차가워서 안 돼.
예, 그렇지.
다 하고 나서 섞어 먹어야죠.
예, 섞어서 먹어요.
예. 여기다 같이 오렌지 주스를 조금 먹고 한 모금 넣을 때 요 컵으로, 예? 3분의 1 정도 넣고 먹고 또 먹을 때 넣고 넣고 해서 먹으면 좋겠죠. 근데 사실 저는 미닛 메이드 오렌지 주스를 안 넣고 그냥 요렇게 해서 먹어. 커피를 넣는다든지 녹차를 넣는다든지 꿀을 해서 그렇게 먹어요. 어차피 우리 미네랄에는 칼슘이 충분히 들어있으니까.
아니, 비타민 C를 첨가하는 의미로 저거가 좋겠어요.
놔두시면 되는 거죠. 네.
음,
둥그리 또 구수해.
예, 둥그레 좋고 둥그레 다 자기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요.
음,
그럼 이거 이렇게 차 먹는 거예요. 이렇게 자자자자 이렇게. 이걸 빨리 좀 이렇게 저어야겠죠. 이렇게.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게 처음에 뻑뻑해. 이게 밑에 이제 가라앉았잖아, 젤라틴이.
예,
근데 한참 돌리면 이게 어떻게 되면 매끄럽게 돌아가. 그럼 많이 녹은 걸 손으로 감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씹으면 뻑뻑해지 끼고 깨끗할 때.
네. 네. 원래 여기서 커피나 이런 걸 넣어서 그렇지, 맹물에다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커피나 메밀을 안 넣고 그냥 물로만 갖고 실험을 하면 그게 더 잘 보여줄 수가 있겠죠.
예, 예,
녹는가 안 녹는 속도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젓가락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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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죠.
예.
그죠? 그럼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다 먹고 나서 다시 이제 밑에 한 잘 안 녹는 거는 다시 물을 이제 부어가지고 다 먹으면 되는 거예요.
뜨거운 물에다가 또 넣어. 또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예,
예? 요렇게 한 뚜껑을 했어요, 이제.
예,
자, 한 뚜껑하고 여기다 다시 미네랄을 한 뚜껑 내지 두 뚜껑이니까 한 뚜껑보다 두 뚜껑이 낫지 않겠어요?
예.
저기 닥터 월렉은 1온스 약 27.28 뭐 요렇게만 넣으라고 했는데 1온스가
아침에 보면 두 컵, 저녁에 두 컵.
28 밀리리터니까 두 컵, 아침 저녁에 두 컵씩 이렇게 해서
조금씩 하면은 딱 느낌이.
요것도 처음 쓰시는 건 빨리 쓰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거죠. 아, 오늘 뉴스가 어떤가 텔레비전을 보기도 하고. 이렇게. 아, 좋다. 부드러워요. 그냥 그 커피만 먹는 것보다 일반 녹차 먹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다는 거예요.
아,
최근에 한번 먹는 거를 지금 실험을 합니다. 이게 다 먹고 나서 이제 또 우리 홍 선생님 와서 한 잔 입 한 대씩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니, 이사님, 여기다가 조금씩만 덜어서, 예,
네, 그럴까요? 그럴래요? 일로 오세요. 가지고 오세요.
조금씩만 덜어서 네 개를 덜어서 주시면,
네네네. 네네네. 이거 드릴게요. 자,
이거 내가 먹는 거니까.
아, 100만 불짜리보다 낫다.
그래서 맛을 한번,
여기 떨어지면 이게 또 젤라틴이
예,
아니.
보에 묻어가지고 안 져.
예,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자.
예.
아, 오늘 한 30명 왔는데 앞에 있는 네 분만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안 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침마다 먹으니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먹잖아,
맛이 어떠신지.
예.
집에서.
자, 맛이 이게 메밀에 커피를 탄 거니까 이 커피 맛이 나죠, 그죠?
예, 예.
네.
커피
좋죠?
전혀 젤라틴 맛은 안 나는데.
전혀 젤라틴 안 맛이 안 나죠. 젤라틴만 먹을 때는 조금 맛이 무생무치 무맛이니까 좀 끈적끈적하고 이래가지고 좀 그렇죠.
아, 못 먹어요. 그냥 다른 거 타야 되지.
먹을 만한 맛있네.
맛있죠? 네. 꿀을 타면 더 맛있어요. 꿀을 타면.
좋다.
요구르트 타면 더 맛있고. 자, 이렇게 드시란 말이죠.
예, 예,
맞아.
뭐 시간 걸려 뭐가 걸려.
그럼 뭐,
아침 저녁에 두 번 먹으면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 있죠? 이 돼지관절염 치료법 확실한 효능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요 전에 강의, 요거는 이제 시연의 강의고 요 전에 강의를 꼭 들어보시라 이거죠. 같이 붙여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올려주세요.
과대 광고도 전혀 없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를 드시고 어때요?
아, 좋아요.
부드럽죠? 아주 부드럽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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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도 굉장히 구수하죠? 미네랄 들어가서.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여기에 있는 칼슘이나 마그네슘이나 이런 미네랄들을 이 젤라틴이 어떻게 해요? 장착해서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해준다는 거죠.
예.
네.
최고의 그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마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슬 마시고
예. 예. 야, 뭐, 괜찮아.
이제 오늘서부터 우리 세 사람은 오늘 저녁서부터 당장 시작을 해갖고 3개월에, 그러니까 오늘 자기 얼굴 사진을 찍어놔.
찍어놔야 돼. 미네랄 먹을 때하고 또 달라.
예? 자, 사진을 어디 어디 찍냐면 얼굴, 정면, 옆면, 손바닥, 응?
아, 음, 그리고, 음, 손등, 손등.
손등, 이 손바닥 말고 손등, 응? 손등을 딱 찍어 놓으라고. 그래가지고 3개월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자, 여기요.
그렇지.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있죠?
나와요.
여기 가라앉았잖아요, 여기 밑에.
예, 나와 있는 거.
사람들
예,
이게 끈적끈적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젓가락으로 찍으면 엿처럼.
예, 예,
자, 이거는 그냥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아기
예, 뜨거운 물 부어서, 또 부어서 흔들어서.
이거는 다시 여기다 붓고 이걸 슬슬 이제 또 나머지를 이렇게 채워, 이렇게 점점 다 녹아야 돼.
예, 예.
이렇게 슬슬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 이렇게 손가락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슬슬, <laughs> 그죠? 네.
많이 홍보해가지고 사람들 사와게 많이 사기.
이게 사이다 지금.
계속 이게 녹여서 이걸 또 마저 먹는 거야. 그럼 다 먹은 거 아니에요?
예,
네. 안 녹는다고 투덜댈 게 없어. <laughs> 계속 먹으면 돼, 이렇게. 그러면 내 컵이니까 씻지도 마요.
맞아요.
그냥 이대로 놔. 좀 굳은 거 남아있으면. 나중에 또 물 넣고 실실 돌리면 다 녹으니까 어쨌거나. 예? 이거 다시 뭐 닦거나 이러지 마세요. 귀찮으니까. 딱딱하게 또 이렇게 찬물에다 놓으면 굳거든.
예,
그러니까 먹고 나서 사실 묻어있는 젤라틴이 이 벽면이나 바닥에 있으면 그냥 놔요. 뚜껑 닫아놓고.
예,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물 타가지고 또 먹으면 되니까 다 굳어있거든요, 이게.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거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번 먹고 또 이렇게 먹기가 시간이 없으면 그냥 이대로 놔요, 그냥.
어차피 다시 물에 녹으니까.
예.
다시 물에 넣고 다음에 또 똑같은 방법에서 먹으면 되니까.
그렇지. 예.
지금 이제 또, 자, 보세요.
벌써 녹아.
아까 많이 주셨는데 지금 많이 녹았죠 또, 그죠?
예, 녹았어. 많이 녹았어.
네, 네. 이 맛은 또 한번 드셔보세요.
자, 잠깐만요.
이 맛은 또 처음에 그 맛하고
어떻게 다른지, 예.
다르죠? 맛이 없죠, 이건 아까보다.
그렇지.
그죠?
이거는 뭐 별 맛은 없지.
그죠?
예, 예,
괜찮아요.
예.
뭐
그냥 아까 맛있게 먹으라 이거죠.
예,
여기다 요구르트를 넣을 수도 있고. 그죠?
맛을 내보려면 뭐 섞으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마시면 됩니다.
저 강의 중에 가서 미안하다가 도저히
네네네네. 아유, 오늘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네네.
아이고
네. 자,
월요일 날.
당장.
오늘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우리 또 안 여사님 저 아까 저거 있으니까 저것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그냥 안 해도 되겠죠?
예, 예, 아니, 예, 예,
네. 안 해도 되겠죠? 주스가 있다면 주스를 아까처럼 뜨거운 데다 주스를 넣으면 이게 잘 안 부러지니까.
예. 마실 때 조금 타서 마시면,
그렇죠. 다 이제 뜨거운 거 녹여놓고.
만들어 난 이후에 한 김 나가면 미지근할 때 그때 이걸 집어넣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미네랄을 미리 넣고 물을 끓이고.
맞아요.
예, 예,
자, 이 경우는 뜨거운 물로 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고, 더 좋은 방법은 물을 끓여가지고 이 미네랄 넣고 그 다음에 이 젤라틴까지 같이 넣고 끓이는 방법이 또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